왜 흔히 우리가 이야기를 한 줄로 요약하라 라고 하면 목표를 가진 주인공이 등장을 하고 그 목표는 이루기 힘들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 이렇게 요약을 많이 하죠. 이 말은 거의 이야기 작법계의 국룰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캐릭터가 목표를 가질 때 독자들은 캐릭터에 몰입을 하고 그 캐릭터가 목표를 이뤄가는 과정을 이야기로 따라가게 된다라는 것인데, 그러나 목표에 대한 당위성이 부족하면 몰입력 또한 떨어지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목표에 대한 절박함이 부족하면 이야기에 대한 몰입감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야기에 몰입감을 부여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시간 제약인데요. 인타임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죠. 손목에 시계처럼 숫자가 째깍째깍 줄어들고 있고 그 숫자가 그 사람의 남은 수명을 말해주는 설정이었었죠. 작품 내에서 돈으로 이 남은 수명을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세계관이 펼쳐집니다. 시간 제약 키워드를 작품의 세계관에 정말 잘 녹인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죠. 게다가 이런 설정이라면은 캐릭터의 목표 또한 생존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왜 우리가 전에 한번 잠깐 스쳐갔었는데 매슬로의 욕구 단계, 여러 가지 욕구 단계가 있는데 가장 하위, 인간의 하위 욕구에 해당하는 생존에 대한 욕구는 모든 생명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이고 기본적인 욕망이기 때문에 어쩌면 생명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강한 욕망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강한 욕망에는 굳이 당위성을 부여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힘이 실리기 때문에 생존 욕구와 시간 제약이라고 하는 두 개의 키워드가 만나서 몰입감을 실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게끔 만드는 정말 좋은 설정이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스릴러처럼 서스펜스가 중요한 극이라면은 이 시간 제약 키워드를 정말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공간 제약입니다. 베리드라고 하는 이야기는 몇 번 제 채널에서 스쳐가듯 설명을 드렸습니다. 땅속에 파묻힌 남자의 이야기인데 그 땅속에 파묻혀 있는 관이라고 하는 아주 좁은 장소에서만 벌어진 이야기인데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정말 몰입감이 정말 미친 듯이 이렇게 손에 땀을 쥐게 보게 만드는 그 긴장감이 끝까지 이어진단 말이죠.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장치가 하나도 없는데 이 공간 제약이라고 하는 이 답답한 어떤 요 장치 때문에, 게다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장 강한 하위 단계의 생존 욕망, 이것을 집어넣은 이야기죠. 게다가 구도나 연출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도 정말 좋아서 이야기 작법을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봐야 할 필수 영화니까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메이즈 러너, 큐브 이런 이야기들도 생존 욕구와 더불어서 공간 제약 이 힘을 정말 잘 활용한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제약과 공간 제약은 동시에 사용되는 경우도 꽤 많은데요. 그걸 정말 잘 보여주는 단편 영화가 하나 있는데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그 단편 영화제에서 시상을 했던 영화라고 알고 있는데 커블 2016이라고 하는 단편 영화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꼭 검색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이야기도 욕망 단계에서 가장 강한 생존 욕구, 그리고 공간 제약, 시간 제약 이 키워드들을 활용을 해서 만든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실 뭐 할 수 있는 장치는 다 갖다 쓴 <laughs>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정보 제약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정보 제약을 가장 잘 활용했던 이야기, 이거는 이제 미스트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생존 욕구 플러스 정보 제약을 시감각적으로 표현했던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야기의 완성도도 완성도지만 진짜 설정부터 몰입감을 받을 수 없지 않게끔 만들어 놓은 세계관, 이 영화를 안 본 창작자 지망생은 없길 바랄 정도로 정말 잘 만들어진 이야기니까 공부 삼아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뭐 대부분의 탐정 수사물, 추리물 이런 것들도 정보 제약 이야기에 해당하겠죠. 누가 범인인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서 찾아오는 피해자나 관객들의 긴장감, 어디서 덮칠지 모르는 재앙, 누구로부터 덮쳐질지 모르는 재앙, 여기서 오는 긴박감이 어마어마하단 거죠. 시간 제약, 공간 제약, 정보 제약 이 세 가지는 뭐 둘둘씩 짝을 지어서 여기저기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 세 가지를 교묘하게 다 사용한 이야기로는 클로버필드 10번지 이런 이야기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영화는 캐릭터의 목표는 가장 하위 단계, 생존의 욕망, 이것을 집어넣어 놨을 테고요. 오늘은 내 이야기가 뭔가 밋밋하다 이렇게 느껴질 때 활용하기 좋은 세 가지 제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이거는 기획 단계 혹은 초반 스토리 설정 단계에서 집어넣었을 때, 다시 말해 main plot을 꾸며줄 때 가장 힘을 잘 발휘하는 방식일 테고요. 뭐 언발의 오줌 누기 식으로 subplot들 장편을 이어갈 때도 사용하기에 좋은, 다방면으로 활용하기 좋은 그런 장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재미는 연필이 아니라 지우개에서 나온다라는 이 문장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말은 진짜 어디다 갖다 붙여도 다 착착 달라붙는다는 말이죠. 즉 이야기의 설정은 간결하게, 작가의 삶은 심플하게, 늘 즐거운 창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